망슬러 갈까요? 예, 망슬러 갑니다. 망슬러. 망슬러. 오, 땡스와 돌탱스가 난무하는 망슬러. 오씨, 엄한 데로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가양님, 자, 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디서 본 친구들인가? MK 크루?
아니, 저 파주에서 왔어요.
그래. 너 형 알지?
네.
너 이름 뭐였더라?
저 윤서요.
그래, 윤서. 야, 너 파주에서 와갖고 여기서 하고 있어. 어?
거의 다 들었어요.
뛰어보자. 야, 그래, 야, 만나서 반갑다. 진짜 오랜만에. 자, 너 이름 뭐야?
저 김호연입니다.
호연이?
네.
그래, 호연이들. 이름, 그러니까 우린 자전거를 봐야지 외우거든.
아,
자전거 딱 보면 누군지 아는데, 애들 딱.
그 자전거만 딱 기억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자전거 뭐야, 너?
저 오렌지 바이브.
아, 오렌지.
오렌지.
예. 갈까요? 자, 내려가시죠. 자, 우리 윤서가 광명에서 와가지고 그냥 망우산까지 그냥. 아우, 곳에 그냥 싹 치워놨네요, 그냥. 아까 아침에는 그냥 낙엽이 엄청 많았는데. 야, 이제 젊은 친구들이 해야 돼요, 이제 이런 거. 어휴, 그냥 다 치워놨네. <laughs> 야, 고세 그냥 그 많던 낙엽을 싹 치워놨네요.
안녕하세요. 윤서 친구야?
네.
아, <laughs> 반갑다. 으쌰. 윤서 친구야? 오늘 다 모였네. <laughs> 윤서 친구들? 아, <laughs> 반갑다.